안녕하세요, 김예진입니다. 오늘은 저의 엠비티아이가 무엇인지 같이 검사를 해보고 그 결과에 따라서 제가 성격이 그렇게 맞는지 아닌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검사 먼저 해볼게요. 이게 사실 인터넷으로 하는 이 간단 검사는 좀 정확성이 떨어진다고는 하는데 그래도 한번 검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빠르게 넘어갈게요. 다른 사람들에게 자신을 소개하는 것을 어려워합니다. 어, 아니요. 저 좀 소개는 잘하는 것 같아요. 종종 주변을 무시하거나 잊어버리는 생각에 빠지곤 합니다. 완전 동의. 저 멍 잘 때립니다. 이메일에 가능한 빨리 회신하려고 하고 지저분한 편지함을 찾을, 참을 수 없습니다. 아, 애매한 동의. 요새 좀 답변 잘 안 할 때가 많아요. 중압감을 받을 때에도 쉽게 침착하게 집중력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어, 저 잘 유지해요. 보통 대화를 먼저 시작하지 않습니다. 아, 맞아요. 저 좀 말을 먼저 잘 못 거는. 순전히 호기심 때문에 행동을 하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아니요. 저는 모든 인생을 호기심으로 살아나가기 때문에 자신이 다른 사람들보다 뛰어나다고 생각합니다. 아니요. 적응을 잘하는 것보다 체계적인 것이 더 중요합니다. 어, 뭐지? 적응을 잘하는 것보다 체계적인 것이 더 중요합니다. 아니요. 적응을 좀 잘해야겠죠, 먼저. 되게 의욕적이고 활동적입니다. 좀 그래요. 그럴 땐 그렇고 아닐 땐 또 칩거하는데. 논쟁에서 이기는 것이 상대방을 불쾌하지 않도록 하는 것보다 더 중요합니다. 아니요. 좀 그래도 이겨야 돼요. 종종 다른 사람들에게 자신을 정당화시켜야 할 것만 같은 기분이 듭니다. 오, 맞아요. 집과 업무 환경이 잘 정돈되어 있습니다. 그래도 정돈 잘해요. 주목받는 일에는 관심이 없습니다. 아니요. 본인이 창의적이보다 현실적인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니요. 전 굉장히 현실과는 거리가 먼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사람들 때문에 화나는 일이 거의 없습니다. 아니요. 저는 보통 여행 계획은 철저하게 세우는 편입니다. 아니요. 종종 다른 사람들의 감정에 공감하기가 어렵습니다. 아니요. 저는 공감왕입니다. 감정의 기복이 심할 때가 있습니다. 아, 너무 심해요. 토론 시 사람들의 민감한 반응보다 진실을 더 중요시해야 합니다. 진실이 중요하죠. 자신의 행동이 다른 사람들에게 어떠한 영향을 주는지에 대해 거의 걱정하지 않습니다. 걱정 엄청 해요. <laughs> 업무 스타일이 체계적이고 조직적이라기보다는 그때그때 몰아서 처리하는 편입니다. 어, 누가 내 얘기를 여기 써놨네? 종종 다른 사람들을 부러워합니다. <laughs> 맞아요. 저 진짜 에스엔에스 하면 안 되는 대표적인 유형이 저라고 생각해요. 저는 맨날 막 진짜 예쁘신 분들 보면서 막 어, 좋겠다, 부럽다 이런 거 보고 막 진짜 엄청 하거든요. 재미있는 책이나 비디오 게임이 종종 사교 모임보다 더 낫습니다. 맞아요. 어, 완전 맞아요. 계획의 수립과 이행은 모든 프로젝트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럼요. 계획 잘 짜야죠. 공상과 아이디어 때문에 흥분하는 일이 없다뇨. 저는 맨날 흥분해요. 종종 자연 속에서 거닐고 있을 때 생각이 잠기곤 합니다. 맞아요.
<laughs> 저는 진짜 멍 때리기 왕이라서. 상대방이 이메일에 재빨리 회신하지 않을 경우 어, 본인이 말실수했는지 걱정하기 시작합니다. 음, 맞아요. 잠을 못 자요, 진짜. 부모로서 자녀가 똑똑하기보다는 착하게 성장하기를 바랍니다. 그럼요. 다른 사람들이 본인의 행동에 영향을 주는 것을 허용하지 않습니다. 아니요, 저 허용 잘해요. 꿈이 현실 세계와 사건에 중점을 두는 경향이 있습니다. 어, 맞아요. 저 꿈을 진짜 많이 꾸거든요. 근데 꿈이 현실 세계랑 사건에 좀 중점을 두는 것 같아요. 맨날 그날 생각하고 잤던 거, 뭐 걱정했던 거 이런 거 꼭 꿈에 나오고. 금방 새로운 직장 사람들과 어울리기 시작합니다. 어, 자, 저 좀 잘 못 어울려요. <laughs> 주의 깊게 미리 계획하기보다는 즉흥적으로 움직입니다. 맞아요. 본인이 감정을 제어하기보다 감정에 지배되곤 합니다. 어, 맞아요. 정장을 요하거나 역할극 활동을 수반하는 사교 모임에 가는 것을 즐깁니다. 아니요, 이런 거 가본 적도 없어요. 뭐야. 종종 비현실적이고 터무니없지만 흥미로운 생각을 하며 시간을 보냅니다. 하루에 한 절반을 이렇게 보내는 것 같습니다. 구체적인 계획을 갖고 시간을 보내기보다는 다소 즉흥적으로 움직입니다. 네, 맞아요. 다소 내성적이고 조용한 성격입니다. 네, 평소에 좀 조용합니다. 사업을 하는 경우 충실하지만 실적을 못 내는 직원을 해고하기를 어려워합니다. 어, 어렵죠. 어떻게 해고해요. 종종 인간 실존에 대한 이유를 생각 많이 합니다. 중요한 결정을 내려야 할 때 일반적으로 가슴보다 논리가 더 중요하지 않습니다. 선택을 보류하는 것이 해야 할 일을 정확히 알고 있는 것보다 중요합니다. 이게 무슨 소릴까요? 어, 좀 신중하게 생각하는 건가? 그러면 맞는데. 친구가 어떤 일을 실패할 경우 문제를 처리하는 방법을 제시하기보다 정신적인 지지를 제공하곤 합니다. 그럼요. 방법 제시는 그 순간에 도움이 크게 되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불안하다고 느끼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저는 항상 불안해요. 일정표를 만들어 잘 지킵니다. 아니요. 협동작업을 수행하는 경우 협력적인 자세보다 올바르게 행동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그럼요. 사실이 뒷받침되는지에 상관없이 모든 사람의 견해가 존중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아니요. 많은 사람들과 시간을 보낸 후에 내 에너지가 넘친다고 느낍니다. 아니요. 힘들어요. 종종 물건을 제자리에 두지 않습니다. 어, 어, 내 얘기인가? 스스로 정서적으로 매우 안정되어 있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언제나 항상 새로운 아이디어와 계획이 머릿속에 넘쳐납니다. 어, 저 완전 스스로를 몽상가라 생각하지 않습니다. 좀 몽상가인 것 같아요. 되게 많은 사람들 앞에서 말할 때 침착함을 유지하기 힘들다고 생각합니다. 네, 대체로 상상보다는 경험에 더 의존하는 편입니다. 아니요. 다른 사람들이 어떤 생각을 하는지에 대해 지나치게 신경 씁니다. 방에 사람들이 가득 찬 경우 방의 중앙보다는 벽 가까이에 자리합니다. 맞아요. 시간이 부족할 때까지 일을 미루는 경향이 있어요. <laughs> 스트레스를 받으면 무척 불안해합니다. 권력을 쥐는 것보다 다른 사람들의 호의를 얻는 것이 더 보람있다고 생각합니다. 맞아요. 항상 책, 예술 또는 영화 등 색다르고 다양한 해석이 가능한 것에 관심이 있습니다. 종종 사회적 상황에서 주도적으로 행동합니다. 맞아요. 제가 반장, 부반장, 막 정교 부회장 이런 거 엄청 하는 거 좋아했거든요.
그리고 좀 답답한 걸 싫어해서 그냥 어 제가 할게요 그냥 이렇게 막 다들 이제 우물쭈물하고 있으면 좀 그렇게 하는 편이에요. 벌써 끝났어요. 헉! 네, 결과가 나왔습니다. 저의 성격 유형은요, 열정적인 중재자 유형이라고 하네요. INFP, 그 중에서도 T라고 합니다. 이게 T랑 A로도 두 갈래로도 또 나눠진다고 하는데 저는 T가 나왔네요. 보면 마음, 내향형이 칠십사 퍼센트. 많은 분들이 저를 외향형으로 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저는 정말 내향형인 것 같아요. 그 외향형, 내향형 예전에 티비에서 오은영 박사님이 나오는 프로그램이었나? 그게 나온 걸 봤었는데 친구들이 부르면 나가서 노는 건 또 재밌게 잘 놀아요. 그런데 집에 가는 길은 꼭 혼자 가야 돼. <laughs> 뭔지 아시죠? 그리고 또 약속이 취소되면 은근히 기뻐요. <laughs> 꼭 제가 먼저 만나자는 말은 거의 하지 않습니다. 에너지는 직관형이 팔십오 퍼센트래요. 굉장히 극과 극이고요. 본성은 이성적 사고형과 원칙주의형 중에서 원칙주의형이 칠십사 퍼센트 나왔네요. 이게 뭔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리고 전술, 계획형, 탐색형인데 탐색형이 나왔습니다. 아마 이거는 그 P와 J의 차이를 얘기하는 것 같아요. 저는 네, J는 아닌 것이 확실하고요. 자아는 자기주장형, 신중형 중에서 신중형이 구십이 퍼센트나 나왔습니다. 성격 유형 한번 읽어볼게요. 중재자형은 최악의 상황이나 악한 사람에게서도 좋은 면만을 바라보며 긍정적이고 더 나은 상황을 만들고자 노력하는 진정한 이상주의자입니다. 어, 맞아요. 저 진짜 이상주의자거든요. 저는 유토피아를 꿈꾸고, 어, 현실 가능성이 없는 그런 이상적인 것들을 굉장히 많이 꿈꾸는 편입니다. 간혹 침착하고 내성적이며 심지어는 수줍음이 많은 사람처럼 비추어지기도 하지만 이들 안에는 불만 지피면 활활 타오를 수 있는 열정의 불꽃이 숨어 있습니다. 제가 또 불꽃 열정의 그 연기과를 나오지 않았습니까? 그런 열정이 숨어 있는 거 아닐까요? 인구의 대략 사 퍼센트? 진짜 적은 편인 것 같아요. 간혹 사람들의 오해를 사기도 하지만 일단 마음이 맞는 사람을 만나면 이들 안에 내재한 충만한 즐거움과 넘치는 영감을 경험할 수 있을 것입니다. 어, 맞아요. 저 진짜 소수의 친구들과 친하게 지내는데 만나면 정말 즐겁게 해줄 자신이 있습니다. 네, 이렇게 인프피가 나왔는데요. 사실 엠비티아이 검사 정말 많이 해봤어요. 인프피 분들이라면 <laughs> 공감하실 거예요. 전 정말 엠비티아이에 진심인 사람이고요. 과몰입러라고 하죠. 네, 인프피들의 특징이라고 하는데 엠비티아이는 진짜 맞는 것 같아요. 진짜 그래서 사실 사람들을 만날 때도 꼭 엠비티아이 뭐냐고 물어보고 약간 인프피 분들이 많이 공감하실 것 같아요. 인프피의 특징 몇 가지 이제 찾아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생각이 너무 많음. 완전 맞아요. 일단 생각이 너무 많아요. 진짜 생각이 너무 많아서 밤에 잠을 잘 못 잡니다. 그래서 제가 스스로 막 부엉이가 되고 싶어서 부엉이가 된 게 아닌데도 막 생각하다가 밤을 샜다니까요. 그리고 생각의 흐름이 정말 뜬금없어요. 막 오늘 친구 만나서 했던 얘기 막 생각하다가 갑자기 내 꿈은 뭘까? 나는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 막 이런 데까지 막 생각이 막 뻗치고, 그래서 이 생각의 흐름을 따라잡기가 정말 쉽지 않습니다. 아이들과 잘 지냄. 저 아이들 진짜 좋아하고요. 동물 진짜 좋아해요. 그래서 동물 진짜 좋아해서 동물 유튜브 보는 것도 좋아하고 그렇습니다. 뛰어난 공감 능력. 맞아요. 공감 잘해줘요. 그리고 듣는 거 진짜 잘해줘요. 근데 약간 <laughs> 인프피들의 특징 뭔지 아세요? 정말 잘 들어줍니다. 하지만 속으로 약간 딴 생각이 잠깐 잠깐 빠지는 경우가 있어요. 공감하시죠? <laughs> 진짜 잘 들어주는데 그게 정말 백 퍼센트 듣는 건지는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할 문제인 것 같습니다. 이게 다 생각이 많음에서 다 비롯이 된 거예요. 드-, 들어주다가 갑자기 막 생각이 막 나는 거죠. 어? 아, 집엔 언제 가지? <laughs> 막 이런 생각. 감성적. 진짜 감성적입니다. 사실 감성 빼면 시체라고 볼 수 있을 정도로 그냥 눈물 진짜 많고, 그리고 뭔가 생각을 할 때도 좀 감성적으로 생각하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스스로를 아싸라고 생각한다. 맞아요. 동동아? <laughs> 네, 저는 실제로도 좀 아싸 경향이 있습니다. 뭐 학교 다니거나 그럴 때도 친구들이 많거나 막 무리지어 다니거나 그런 스타일은 아니었고요. 소수의 친구들과 이렇게 쪼꼬쪼꼬쪼꼬 이렇게 몰려다니는 편이었어요. 단체 생활보단 혼자 있는 게 좋음. 맞아요. 그래서 인프피 분들이 아마 회사 생활 같은 거 하는데 정말 힘드실 거예요. 저도 그랬기 때문에 <laughs> 제가 회사 생활하고 단체 생활하는 거 진짜 힘들더라고요. 그리고 상처받기 쉽다. 아, 이거 진짜 내 얘기만 써놨네. 네, 저는 진짜 상처를 잘 받아서 너 왜 그렇게 예민해? 이런 소리를 정말 많이 들었어요. 그런 소리를 들으면 또 상처를 받는 거예요. <laughs> 상처를 진짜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 판타지 좋아함. 제가 진짜 에스에프, 판타지 이런 거 진짜 좋아합니다. 에스에프 진짜 좋아해요. 그래서 요새도 보는 이제 유튜브 채널 같은 게 리뷰엉이 이런 채널 진짜 좋아하거든요. 일 분 과학 이런 거 너무 좋아해서 공상과학, 에스에프 이런 거 좋아하는 것 같아요. 옳은 행동을 하고자 함. 네, 저는 좀 제가 뭐 호구 소리 들어도 아니면 그게 손해보는 짓이더라도 좀 옳은 행동을 하려고 하고 그러는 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손해를 본 적 정말 많고요. <laughs> 그렇습니다. 어두움. 여기 그냥 말 그대로 어두움 이렇게 써있는데 어두움 면이 좀 있어요. 이걸 그래서 지금 고치려고 굉장히 노력하고 있는데 조금은 내 스스로에게, 그러니까 특히나 내 스스로에게 조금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면이 있는 것 같아요. 진짜 인프피 분들은 좀 나 자신을 사랑하는 법을 배워야 될 것 같아요. 저는 좀 저 자신을 사랑하지 않고 제 자신에게 정말 엄격한 편이에요. 그러면서 또 일 미루는 거 잘하고, 그러면서 또 자책하고, 악순환이죠. 게으른 완벽주의자? 약간 이 성향도 있는 것 같습니다. 몽상가. <laughs> 진짜 제가 그 나는 솔로에서도 약간 사 차원이라고 나왔잖아요. 좀, 좀 엉뚱한 면이 좀 많아요. 제가 정말 카메라를 의식해서 뭐 이런 행동을 한 게 아니고요. <laughs> 제가 좀 그런 스타일이 있습니다. 막 좀 엉뚱하고 갑자기 막 엉뚱한 소리하고 몽상가라는 그 딱 그 말이 딱 맞는 것 같아요. 책을 많이 읽는다. 책 읽는 거 좋아해요. 책 읽거나 영화 보거나 이런 거 정말 좋아해요. 연애 유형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연애 유형은 망상에 사는 철벽 금사빠래요. 이게 뭐야? 망상과 철벽과 금사빠 모든 게 다 다르게 느껴지는데? 아, 삼백육십오 일 망상꾼. 그렇습니다. 이제 인프피들 특징, 뭔가 어떤 사람한테 딱 호감이 생겼거나 그러면 결혼까지 생각하는 거. 만난 지 십 분 만에 갑자기 같은 성씨가 아닌가? 좀 멀리까지 김칫국을 잘 마시는 스타일인 것 같아요. 인스타 염탐 진짜 다 하고. 그리고 연애 기준이 오조 오억 개. 내 얘기인가? 저만의 확고한 기준이 있어요. 그래서 인프피들의 그 기준을 시게 넘었다. 그러면 약간 바로 이렇게 끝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연애 시작과 동시에 앞으로 행복할 일, 싸울 일, 우울할 일을 미리 상상하고 기뻐하고 걱정하는 스타일이에요. 아, 진짜 내 얘기다. 저는 걱정도 많아서 좀 일어나지도 않은 일을 지레 걱정하는 것도 좀 많고, 싸울 일을 막 미리 생각하고 이 사람과는 이게 맞지 않을 거야 이러면서 좀 먼저 마음을 시작도 안 했는데 해보지도 않았는데 마음을 접는 경우도 좀 많아요. 영화, 소설 같은 로맨스를 꿈꾸는 편입니다. 맞아요. <laughs> 네. 전 항상 백마탄 왕자님을 좀 꿈꾸는 것 같고요. 어렸을 때부터 막 연애 소설이나 순정 만화 이런 거 너무 많이 봐가지고 좀 그거에 대한 로망이 있습니다. <laughs> 그리고 어, 마음이 약해서 상처를 쉽게 받는다. 맞아요. 불만이 있어도 잘 말을 못합니다. 이거 완전 제 얘긴데. 좋아하는 연예인과 사귀는 상상도 자주 하는 편입니다. 맞아요. 진짜 맨날 그런 거 상상 많이 하고 망상에 빠져있는 <laughs> 방구석 무슨 이상한 애 같아. 약간 그런 것 같아요. 그리고 운명적이고 열정적인 사랑을 경험하고 싶어한다. 진짜 제가 이게 너무 맞는 게, 저는 좀 서로한테 서로가 영순이었으면 좋겠다? 좀 서로에게만큼은 막 재는 거 없이 좀 불타오르고 사랑을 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사랑의 우선순위를 두는 편입니다. 완전 맞아요. 이들 특징 또 안, 자기한테 안 좋은 얘기하는 거 진짜 못 듣잖아요. 그러니까 약간 멘탈이 약하다 보니까 자기한테 안 좋은 얘기 써 있으면 약간 넘기거든요. 지금 여기 팩폭 코너가 있는데 이걸 읽을까 말까 좀 고민이 됩니다. 설명글만 보면 배려 있어 보이는데 배려는 없고 본인 중심적이다. 맞아요. 좀 고집이 있죠. 그리고 본인이 생각하는 그 기준에 맞지 않으면 그걸로도 좀 논쟁이 벌어지는 편인 것 같아요. 한 번 기죽으면 끝도 없이 기죽습니다. 맞아요. 왜 이렇게 못해? 이렇게 낙인이 찍힌 공간에 있으면 그냥 못해요. 그냥 뭐를 해도 못하고 엄청 긴장하고 엄청 스트레스 받아하고 좀 그렇습니다. 그리고 일기 쓰는 거 좋아해요. 저도 다이어리를 몇 년째 꾸준히 쓰고 있거든요. 약간 일기장 보면 <laughs> 약간 정신 이상한 애 아닌가 싶을 정도로 좀 감정의 쓰레기통으로 쓰긴 하지만 일기 쓰는 거 정말 좋아하고, 그리고 내 감정을 남에게 잘 드러내지 않아요. 이게 겉으로는 아하하하 이러고 있는데 속으로 약간 욕하고 있을 때가 <laughs> 좀 있습니다, 솔직히. 그리고 인스타에 글 올리거나 사진 올리는 거 이런 거 진짜 엄청 소심하게 하는 편이에요. 막, 어, 막 사진 뭐 올리지 막 이런 것도 엄청 고민하는 편이고, 특히 스토리에 막 되게 자유롭게 스토리 많이 올리시는 분들 보면 정말 부러운 게 좀 그런 거에 있어서 진짜 소심한 편인 것 같아요. 이거 완전 완전 공감된다. 화를 잘 안 냄. 하지만 속으로는 엄청 화나 있음. 그리고 집에 들어와서 이렇게 말할 걸 계속 후회함. 진짜 제가 정말 이 후회로 밤을 지새운 게 몇 밤인지 셀 수 없을 정도로 많습니다. 혼자만의 시간 정말 많이 필요하고요. 질투심 많아요. 저 연애할 때 좀 질투가 좀 많은 편이고, 사람들이 별 생각 없이 하는 말에 상처를 많이 받는 편임. 진짜 상대방은 그런 의도가 아닌데도 저는 혼자 막 곱씹어보면서 뭔가 무조건 이 말에는 의미가 있을 거야 막 이러면서 그 서브텍스트를 막 찾아내려고 하고 없던 그 생각까지 막 <laughs> 만들어내서 상처받는 스타일? 그런 것 같아요. 학창시절 삶은 무엇일까라는 철학적 물음에 깊이 빠진 적이 있다. 전 요새도 <laughs> 계속 삶은 무엇일까? 좀 철학적 사유?
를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우울할 때 한없이 우울해진다. 이거 진짜 많습니다. 주변에 엠비티아이가 인프피인 친구들이 있다면 좀 비난하기보다는 칭찬을 해주면 더 잘하는, 성과가 더 잘 나는 스타일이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너무 팩트 폭행으로 저희 멘탈을 막 부시지 마시고 인프피들에게는 좀 사랑과 <laughs> 관심과 어, 칭찬을 좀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제 엠비티아이에 대해서 검사를 해보고 그 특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이 세상의 모든 인프피분들, 커뮤니티상에 정말 많이 계시는, 저도 정말 많이 돌아다니고 있지만 그런 인프피분들과 함께 좀 떠들면 좋을 것 같아요. 공-, 공감되시는 부분이 있거나 나는 이렇다, 뭐 아니면 난 나의 엠비티아이는 이거다, 뭐 이런 얘기가 있으시다면 자유롭게 댓글로 같이 떠들었으면 좋겠고요. 다음에 또 인프피의 뭔가 연애 이야기 이런 걸 한번 준비해볼까 생각 중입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악플 달지 말아주세요. 인프피 상처받아요. <laughs>